여기는 모코코 한이원 나는 여느 때와 같이 침을 맞으려 갔지 그런데 뭐야 왜 턱이 와있지? 와우! 또 배는 왜 있덧댐? 몰랐네. 선 넘네! 석주 고해! 실리안이 새끼 뭐하냐? 하마인 어디 마실갔냐 크크크크크크크 그, 실리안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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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요즘이라당? 아니 미친! 달려라 길토권! 한이원 갔다 오는데 4은 음, 남았습니다 토권님! 달려 도산, 건, 에이스, 크크크크크크. 이로, 이 일단 대기열 사자리 수 나한테 왜 이러세요? 크크크크크 겁나 달치는 중, 달리는 중. 뭐? 아니, 검퓨터 켜지는 시간대 생각하면 에바인 이미 떠나간 게 아닐까요? 거기 진짜 왜인는떠상 시간대 저녁으로 고정해 줘야 돼. 새벽이랑 낮에 뜨는거너 뭐해 봐임왜 연령? 뭐 봐. 어라 왜이 어디 있어? 갔어. 퇴그나 웨이카드 크크. 나 병원 갔다 오느라 이제 왔는데 어디가? 노트북 들고 병원 갔었어야지. 집 맞았는데. 집 맞다가 잠시만 요하고 노트북 켰어야지. 크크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오늘도 평화로운 루페 왜못 먹었어? 크크크. 왜못 먹었어? 크크크. 왜